충청남도 논산시 연무읍 연무사거리 2종 일반 주거지역 토지 매물. 기산아파트 후문 바로 앞 코너, 롯데리아 상가 바로 뒤. 173평, 평당 250만원, 매매가격 4억 3천만원. 자, 오늘 소개시켜드리고자 하는 매물은 논산하고도 연무읍 연무사거리 앞에 위치한 기산아파트 후문 바로 앞에 위치해 있는 173평 2종 일반 주거지역 토지인데요. 자, 본 매물은 연무읍 사거리 바로 뒤 아파트 단지 한 700, 800여 세대 아파트 단지 바로 후문 앞에 위치해 있는 요 땅이랍니다. 요 땅. 자, 그럼 본 토지 매물의 주변 환경을 한번 살펴보시도록 할게요. 연무읍 사거리 바로 앞에는 연무대 고속터미널이 있고요. 요쪽으로는 시외버스 정류장이 있답니다. 시외버스 정류장. 그리고 여기는 연무고등학교, 그리고 여기는 연무 여자중학교, 여기는 연무중앙초등학교랍니다. 초, 중, 고등학교가 모두 가까운 곳에 위치해 있는 땅이고요. 그 바로 앞에, 본토지 바로 앞에 사거리 코너 건물은 롯데리아가 들어서 있답니다. 자, 연무대는 논산 제2훈련소가 있는 곳으로 유명한 동네지요. 이종 일반 주거지역은 건폐율 70에서 용적률 500%. 그러니까 토지로서의 가치는 매우 높은 땅이라고 설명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영상을 보시면서 안내를 해드리도록 할 테니 끝까지 관람하여 주시기 바라고요. 김 대표가 한 일주일 영상을 제작하지 못하였더니 말을 너무 많이 버벅거려서 죄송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세종시 아파트, 상가, 토지는 물론이고 대한민국 전국 모든 부동산 물건을 중개하고자 노력을 하고 있는 참착한부동산 김 대표입니다. 자, 본 매물은 보시는 바와 같이 근린공원과 아파트 바로 앞에 위치해 있는 2종 일반 주거지역 토지인데요. 2종 일반 주거지역 토지는 근린생활시설 상가 건축이 가능하며 건폐율 70%, 용적률 500%까지 지을 수 있는 그야말로 완전 값어치 높은 투자가치 완전 좋은 땅이라고 설명을 드릴 수 있겠고요. 본토지 바로 옆 아파트 단지 길 건너 여기가 연무여자중학교이고 그 바로 옆으로 연무고등학교가 위치해 있고 초등학교도 아파트 바로 뒤쪽에 자리잡고 있어 교육 환경 역시 아주 우수한 토지라고 설명을 드릴 수 있겠네요. 지금 보시고 있는 이곳은 연무읍 사거리이고 본토지 바로 앞 이 건물 1층에는 롯데리아가 들어서 있고 여기는 연무 고속터미널, 그리고 이곳은 시외버스 정류장까지 본토지 가까이 위치해 있어 연무읍에서는 최적의 교통의 요지라고 설명드릴 수 있겠는데요. 1, 2층은 상가를 놓고 3, 4층은 원룸 및 다가구주택 등을 지어 임대사업을 하기에는 최고의 땅이라는 생각이 되오니 마땅한 부동산 투자처를 찾고 있는 고객님께서는 본 토지에 한번 관심을 기울여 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롯데리아 건물 바로 뒤편 아파트 후문 앞에 위치해 있는 본 토지 매물의 경계를 확인해 보시도록 할게요. 대지 170평, 2종 일반 주거지역으로서 바닥면적 100평부터 4에서 5층까지 건축이 가능한 토지입니다. 자, 그럼 이제는 아래로 내려와서 본 토지까지 걸어서 가보도록 할게요. 이쪽 롯데리아 쪽으로도 갈 수가 있고 아파트 정문 옆 길목으로 갈 수가 있는데 우선 이쪽 롯데리아 건물 옆 길목으로 가보도록 할게요. 자, 여기 전봇대부터가 본토지 2종 일반 주거지역 173평의 땅이라고 생각하시면 되시겠습니다.
여기 아파트 후문 뒤쪽으로는 근린공원이 설치되어 있고요. 근린공원 맞은편 아파트 후문 코너 각지의 토지라고 생각하시면 되시겠네요. 2종 일반 주거지역 토지 가격이 비싼 이유는 울 고객님들도 잘 아시겠지만 그만큼 건축 허가 범위가 크기 때문인데요. 적당한 선에서 가격 조정은 최대한 열심히 해드리고자 하오니 관심 있는 고객님께서는 언제든지 문의 전화 주시기 바라고요. 2021년 한 해도 이제 며칠만 있으면 추억의 저편으로 멀어져가는 이때에 오미크론 신종 바이러스에 건강 주의하시기 바라며 다음 시간에는 또 다른 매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저는 세종시 참착한부동산 김대표였습니다. 감사합니다. 볼만했다면 구독, 좋아요, 재미없었다면 싫어요를 눌러주십시오.